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유족에게 위로와 애도의 말씀을 전합니다. 특정 모델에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전 도민의 지혜와 역량을 모아야 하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 중앙 권한 이양을 뒷받침했던 국무총리실 산하 제주특별자치도 지원위원회를 세종특별시 지원위원회와 통폐합한다고 합니다. 정부 방침대로 제주지원위원회가 통폐합된다면 제주 특성을 반영한 중앙권한 이양 등 특별자치도 완성에 차질이 불가피해집니다. 제주지원위원회는 통폐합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위원회 기능을 강화하고 제주지원단을 상설화해야 합니다. 제주특별자치도위원회는 제주지원위원회 통폐합 추진을 중단할 것을 중앙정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일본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지난 칠월 원전 오염수를 원전에서 약 일 킬로미터 떨어진 앞바다에 방류하는 계획을 인가한 가운데 최근 이를 위한 해저터널 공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방류는 시간 문제입니다. 독일 킬 해양과학연구소 분석에 따르면 방류된 오염수는 칠 개월이면 제주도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중국 칭화대도 방류 이백칠십 일 후에는 남해안에 도달하고 삼백이십 일이 지나면 동해, 일 년 뒤에는 서해로 퍼진다고 분석했습니다. 원전 오염수 해양 방출은 유엔 해양법 협약을 명백히 위반하는 행위이며 런던 의정서 위반 소지도 매우 큽니다. 도정은 물론 정부에서는 유엔 해양법 협약에 의한 대응 등 적극적인 대책 마련에 나서줄 것을 요청합니다. 제주도 인구가 칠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오십만 명, 이천십삼 년 육십만 명에 이어 구 년 만에 칠십만 명을 넘어선 것입니다. 축하할 일이지만 걱정도 앞섭니다. 인가 증가에 따른 대책이 따라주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산북과 산남, 동과 읍면, 신도심과 원도심 등 지역 간 인구 불균형은 심화되고 있습니다. 생산 연령 인구 감소 및 고령화, 교통 혼잡과 하수처리, 쓰레기 대란 등의 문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제주도정에서는 인구 증가에 따른 치밀한 대응책을 적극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촘촘한 돌봄 체계 구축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핀란드와 덴마크가 세계 행복지수 일, 이 위에 선정된 이유는 물질적인 풍요로움에서 비롯된 것만은 아닙니다. 저마다 존재 가치를 인정받고 존중받는 사회 환경 덕분입니다. 서로의 소외감과 외로움을 보듬어 안는 이웃이 있고 사회안전망이 촘촘히 가동되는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칠십만 제주인 모두가 촘촘한 돌봄 체계가 구축된 사회 안전망 속에서 행복감이 높아질 수 있도록 공직사회가 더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